네, 반갑습니다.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 금요일 시간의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 대동전자고요. 무상증자 기대감 지속 부각되면서 구 점 구삼 퍼센트 상한가 도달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오십칠 점 이억 원입니다. 대동전자의 시가총액은 천사백이십칠억 원, 거래대금은 백칠십칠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경남스틸입니다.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인한 수요 증가 및 미국의 중국산 수입품 관세 인하 정책을 재검토한다는 소식이 지속되면서 경남스틸 철강 관련된 종목들이 대거 상승하였는데요. 경남스틸 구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십칠 점 팔억 원입니다. 경남스틸의 시가총액은 구백구십사억 원, 거래대금은 이십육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세아제강입니다. 마찬가지 소식으로, 같은 소식으로 팔 점 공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이십칠 점 삼억 원입니다. 세아제강의 시가총액은 오십사, 시가총액은 오천사백칠십사억 원, 거래대금은 팔십팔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금강철강이고요. 같은 소식에 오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삼십일 점 칠억 원입니다. 금강철강의 시가총액은 천오백이십구억 원, 거래대금은 백육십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에이치와이티씨이고요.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신규 상장 종목인데요. 상장 삼 일차는 아니고 하루, 이틀, 삼, 사, 사 일 정도 됐네요. 사 일 됐고, 기관 경쟁률이 천사백팔십 대 일, 요 효과가 지속되면서 시간에서 사 점 공팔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칠십오 칠십칠 점 오억 원입니다. 칠십칠 점 오억 원이고요. H, 에이치와이티씨, 에이치와이티씨 시가총액은 천구백칠십오억 원이고요. 거래대금은 이천팔백십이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세아제강지주이고요. 이 소식으로 삼 점 팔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십이 점 구억 원입니다. 마찬가지 소식에 문배철강 삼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의 거래대금은 십삼 점 구억 원입니다. 문배철강의 시가총액은 팔백사십이억 원, 거래대금은 오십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예, 세아제강지주 시가총액은 칠천오백칠십구억 원, 거래대금 육십억 원, 예, 빠져서 설명드리고요. 다음은 하이스틸 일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하는데요. 하이스틸, 네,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인한 수요 증가, 또한 수입품 관세 인하 정책 재검토 소식에 하이스틸 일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. 시간외 거래대금은 십 점 오억 원입니다. 하이스틸의 시가총액은 구백이십삼억 원, 거래대금 칠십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예, 오늘은 뭐 뭐니뭐니 해도 요 소식이겠죠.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 경남스틸, 세아제강, 금강철강, 세아제강지주, 문배철강, 하이스틸 등이 철강 관련된 종목들이 대거 상승이 있었고요. 대동전자는 무상증자 기대감으로 아, 지속 부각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. 이 정도 정리하고요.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와이티씨, 에이치와이티씨 칠십칠 점 오억 원이 거래가 되었고요. 대동전자가 오십칠 점 이억 원, 금강철강이 삼십일억 원, 세아제강이 이십칠억 원이 거래가 되었고요. 시간에서 경남스틸 십칠억 원, 문배철강 십삼억 원, 레이저셀 십삼억 원, 세아제강지주가 십이억 원, 보성파워텍 십이억 원, 포스코홀딩스가 십억 원 거래되었고요. 하이스틸이 십억 원이 시간에서 거래가 되었습니다. 네, 오늘은 광복절인데요. 내일은 또 화요일, 연휴가 끝나고 화요일인데 화요일 장, 어, 잘 시작하셔서 한 주 잘 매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kokstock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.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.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네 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. 하루 딱 십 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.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. 이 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네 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?